카카오맵 길찾기 실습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승하차 알람정보 이용하기, 그 다음에 걷기 검색해서 내 위치 켜고 걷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승하차 알람정보 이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기가 길찾기 한 결과 중에서 아, 나는 이거를 가겠다고 선택을 하면 종을 딱 터치하시면 이제 알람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다음 화면으로 쫙 넘어가면서 쫙 펼쳐지게 됩니다. 그러면 위쪽에 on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자기 위치가 분홍색으로 표시되죠. 그래서 현재 제가 연신 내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색상의 변화를 통해서 자기 위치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전철을 타실 때는 어느 방면으로 가야 되는지, 그리고 빠른 환승은 몇 번인지를 확인하시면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충무로역에서 환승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환승 시에도 빠른 하차가 몇 번인지 이런 걸 확인하시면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환승 시 알람이 삼 회 울리게 됩니다. 충무로 한정거장 전에서 울리게 되고요. 충무로역에서 또 울리고, 그 다음에 내려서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또 울려요. 저는 첫 번에는 어우, 뭐 이렇게 자주 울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만약에 못 내렸으면 빨리 조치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안내는 진동으로 해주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어폰을 낀 경우에는 음성으로 안내를 해줍니다. 지금 알람 정보를 이용하여 가는 곳은 전철을 타고 다시 버스를 갈아타는 곳이거든요. 그랬더니 얘가 그 버스가 곧 도착한다는 안내 멘트까지 다 나오더라고요. 카카오 맵은요, 카카오 버스, 카카오 지하철, 그리고 카카오 내비까지 전부 다 종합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버스 도착 정보까지 연계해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쭉 올려서 다음 장을 보면 예, 정류장 승차, 하차 정류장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걷기가 표시됩니다. 거기를 터치해 주세요. 바로 지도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자, 위치 정보를 켜고 걷기를 해야 되는데 아래쪽에 동그란 부분 있죠? 얘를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자기 위치를 저렇게 표시를 해주거든요. 그러면 저 위치를 보고 자기를 확인하면서 이렇게 쭉 걸어가면 됩니다.
제가 어제 녹화한 간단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내 친구와 약속이 있어서 전철을 타고 가는 중에 이제 녹화를 한번 해봤어요. 청구역에서 신금호역을 지나는데 두 정류장이 다 분홍색으로 바뀌다가 전환이 되던데요. 걷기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걷기 검색을 할 경우에는 위쪽에 사람 있는 곳을 터치를 해서 출발지, 도착지를 검색을 하면 되겠죠. 상황에 따라서 출발지를 현위치로 하거나 아니면 출발지를 검색을 하고 다시 도착지를 검색을 해서 아래쪽 내 위치 정보를 터치하시고 위쪽에 보면은 자기 위치가 표시가 되죠. 그러면 지피에스가 나를 안내를 해주니까 그걸 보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습을 한번 해봐야죠. 이번에는 제가 청와대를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갈지 카카오맵을 터치해 주세요. 그럼 아래쪽에 길찾기가 있잖아요. 얘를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현재 이렇게 대중교통이 나와 있죠. 일단 대중교통을 빨리 한번 찾아볼게요. 자, 저는 연신내역에서, 연신내역에서 아래쪽 도착지 검, 터치해서 청와대 이렇게 치니까 저는 한번 쳤기 때문에 청와대 앞길이 나왔어요. 얘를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아, 이렇게 제일 가까운 거리가 이십팔 분밖에 안 걸리네요. 그런데 이제 여기는 버스하고 갈아타기 때문에 저는 지하철로 가서 걸어가는 거를 선택하겠어요. 지하철 터치해 주시고 현재 추천해 준 요거 하나밖에 없죠. 얘를 터치해 주시면 아래쪽에 보니까 삼 번 출구로 나와서 청와대 앞길까지 걷기 십구 분으로 나와 있어요. 얘를 한번 터치해 볼까요? 바로 지도가 나오죠. 그러면 그 지도를 이렇게 크게 늘려 가지고 앞, 아래쪽에 자기 위치 켜기 있죠? 얘를 터치해서 따라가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중간에 가다 보니까 약간 이상해졌다거나 이럴 때는 다시 걷기를 찾아야 될, 찾아야 될 필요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뒤로 다시 가시고 여기서 출발 위치를 선택을 딱 해서요. 현 위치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자기가 그때 그 위치에서 찾으려고 하면 저는 이제 따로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청와대, 청와대 하면 안 되겠네요. 경복궁 경복궁역, 경복궁역 아까 삼 번 출구에서 걸어가는 길을 안내를 해줬거든요. 그걸로 제가 선택을 할게요. 얘를 딱 터치를 할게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버스가 막 나오는데 저희는 걷기가 필요하잖아요. 걷기를 선택해야 돼요. 그러면 아, 십육 분 걸리는구나. 삼 번 출구, 삼 번 출구에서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항상 가실 때는 이렇게 지도를 좀 크게 늘리고 가는 게 낫겠죠. 자, 그러면 여기 삼 번 출구 출발해서 이렇게 도착을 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좀 더 이렇게 지도를 크게 늘려서 가시면 되고요. 아래쪽에 내 위치 터치를 하시면 이렇게 파랗게 변하면서 자기 위치가, 현재 위치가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자기 자신이거든요. 어, 안내 길로 자, 제대로 가는지 확인하시면서 걸어가시면 됩니다. 내 위치 켜고 걷기 영상을 녹화했어요. 그걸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은 제가 지도를 찾은 후에 데이터와 와이파이를 끈 상태에서 이렇게 녹화를 한 상황입니다. 저 빨간 표시가 저예요. 제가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자신을 확인하면서 걸어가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카카오맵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도 길치 탈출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주세요. 제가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